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강화마루 틈벌어짐 현상 원인과 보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강화마루 바닥 틈벌어짐 현상의 원인은 강화마루는 본드식 시공이 아닌 조립식 시공으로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마루 바닥재 자체의 수축과 팽창으로 인한 늘어남과 줄어남이 심한 마루입니다. 이 때문에 벽과 바닥이 만나는 가장자리에 로스, 늘어나고 줄어드는 걸 염두한 틈을 두고 시공을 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중 무거운 짐, 강화마루가 다른 마루와 같이 자연스럽게 수축 팽창을 하지 못해서 빠지거나 마루를 오래 사용해서 조립 부분이 헐거워지면 조립 부분이 꽉 잡지 못하여 보행하다가 마루를 차고 밀면서 마루가 빠지어 틈이 생기게 됩니다. 마루바닥 틈새 방치하면 문제가 될까요? 틈새가 벌어진 곳을 방치하면 틈새 사이에 이물질이 끼거나 틈새에 발이 걸리거나 찝히는 등 안전사고가 일어나게 됩니다. 한 번 벌어진 강화마루는 빠져 있어서 걸어다니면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마루와 마루를 잡아두는 홈 부분이 손상되어 심한 경우 소리가 나거나 마루와 마루를 이어주는 조립 부분이 망가지면 재조립을 할 수 없어서 마루 전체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바닥 틈벌어짐 셀프 보수하는 방법은 위 원인에서 설명했듯이 가장자리에 있어야 되는 틈이 밀리고 당겨지면서 바닥 한가운데로 벌어져서 나오는 형태로 틈벌어짐이 생기게 됩니다. 이 마루를 쳐서 그 벽 쪽에 가장자리에 있어야 될 틈에 들어간 마루를 땡겨온다는 느낌으로 보수하시면 됩니다. 가정집에는 마루 보수용 망치가 없기 때문에 고무장갑이나 목장갑 혹은 운동화를 신고 마루를 툭툭 치면은 마루가 밀려 당겨지게 됩니다. 이래도 메꿔지지 않는 틈새는 튜브형 매꿈재를 이용해서 메꾼다면 셀프 보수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셀프 보수하는 방법을 천천히 A부터 Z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닥에 틈새가 있다면 틈새 안을 잘 정돈해 줍니다. 이물질이 있으면 마루가 안 끼워질 수도 있어서 청소기나 솔을 이용해서 마루 안을 깨끗이 정돈합니다. 이물질이 제거되었다면은 벽 쪽에서 땡겨온다는 느낌으로 마루를 쳐서 땡겨옵니다. 한쪽에서만 너무 땡기면은 다시 가장자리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양쪽 벽에서 땡겨온다는 느낌으로 땡겨주시면 됩니다. 옆칸을 땡기면은 이제 옆칸의 틈새가 이동하니까 다시 또 옆칸을 또 땡겨주고 이 틈새를 벽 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반복해서 틈새를 땡겨주면 됩니다.
설명으로는 쉽지만 일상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은 저희 마루넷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방문하여 틈벌어짐 교정술을 해드리게 됩니다. 공사 시간은 보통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이며 작업 비용은 가로로 벌어졌는지 세로로 벌어졌는지 보수할 시간과 범위, 면적, 난이도 등을 파악하여 가격을 측정하게 됩니다. 교체가 없는 마루 단순 틈벌어짐 교정술은 마루 보수 중에서 비교적 간단한 공사에 속하게 됩니다. 강화마루 교정술, 저희가 출장에서 교정술을 하실 때 알고 계셔야 할 점입니다. 첫 번째, 완벽한 공사는 아닙니다. 습기에 의해서 부풀거나 쪼그라든 마루는 마루의 선이 맞지 않기 때문에 교정이 되지 않습니다. 마루를 교체하신다면 교체 공사 견적을, 교체 없이 그냥 임시적으로 틈벌어진 데만 메꾸고 싶다면 최대한 맞추고 매꿈재를 발라서 작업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강화마루 틈벌어짐 교정술은 말처럼 교체를 하기에는 돈을 아끼고 한번 쭉 있는 대로 임시적으로 정리를 해서 살고자 하실 때 하는 방안입니다. 틈벌어진 곳은 본드로 부착하지만 조립식 마루인 강화마루의 특성상 다른 곳이 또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짐이 없는 빈집에서 시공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짐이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보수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시지만 입주 전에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짧은 쪽으로 틈이 벌어진 경우는 비교적 간단하게 보수가 가능하며 가격이 비교적 저렴합니다. 하지만 긴 쪽으로 틈이 벌어진 경우는 마루를 열이 옆으로 밀리거나 마루가 빠져서 생기게 되므로 이런 경우는 벽부터 마루를 풀러서 마루를 접착시키면서 열을 맞추어 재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짧은 쪽보다는 비교적 가격이 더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마루 틈벌어짐 교정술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형 강화마루인 경우입니다. 구형 강화마루는 요즘의 강화마루와는 다르게 마루와 마루를 조립식 시공이 아닌 본드를 발라서 부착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마루를 쳐도 움직여지지 않아 교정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습기에 의해서 마루가 부풀거나 훼손된 경우입니다. 마루가 습기, 강아지 소변 흘려서 마루가 쪼그라들거나 불어 터진 경우는 틈새 교정술이 불가능합니다. 자재 자체에 변형이 있어서 마루가 쪼그라들어서 그런데요. 이런 경우는 별수 없이 부분 교체 공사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강화마루는 조립식 시공이라는 특성과 집의 습도, 온도, 시멘트의 평활 정도 등에 의해서 바닥에 틈새가 생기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마루 손상은 병과 같습니다. 틈새 교정은 다른 교체 공사에 비해서 비교적 쉽고 규모도 작은 공사이고 가격도 싸지만 초장에 보수하지 않으면 초기 부러지거나 훼손되어 병이 커지는 듯이 교체 공사로 보수 방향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마루 틈벌어짐 교정술 마루내과 지금 바로 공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마루넷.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